안녕하세요. 저희는 거창여중 합창단 유성입니다. 흐를 유의 소리성이라는 의미로 세상에 저희 소리가 흐르길 바라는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. 공기, 온도, 습도가 완벽한 이 멋진 날에 잠시나마 학교를 벗어나 친구들과 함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주신 거창교육청 관계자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. 곧 흘러나올 저희들의 소리가 다소 부족하더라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 너무 더워.
끝에서 불어오는 바람 바람 냄새 나도 모르게 사르르 눈을 감았네. 휘휘 휘휘 내 몸을 도는 바람 휘휘 차라라 휘휘 후후 나에게 말을 거네. 내 손은 하늘을 향하고 바람 바람을 그려요. 실처럼 휘감고 사라지는 바람 바람을 그려요. 산에서 불어오는 푸른 바람 냄새 나도 모르게 이야야 소리를 질렀네. 휘휘 차라라 휘휘 후후 내 몸을 도는 바람 휘휘 차라라 휘휘 후후 내 코를 간지리네. 내 손은 하늘을 향하고 바람 바람을 그려요. 실처럼 휘감고 사라지는 바람 바람을 그려요. 랄랄라라라 랄랄라라라 랄랄라라라라. 실처럼 휘감고 사라지는 푸른 바람을 그려요.
차렷 인사.